이게 일종의 약간 심폐소생술 같은 느낌이고, 너네가 지킨 약속을 지키면 내가 2차 투자금도 넣어줄게.
아, 시간이 진짜 없네.
엄청 빡빡한 투자예요, 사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부터회계사 권순환입니다.
네, 양제경회계사입니다.
네, 김규현입니다.
네, 비계사 한만입니다.
자주 뵙습니다.
자주 뵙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도 재밌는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의 주제는 실리콘투의 발란 투자입니다. 이종 산업 간의 투자 유치로 큰 화제가 되었는데 투자 유치 이후 한 달 만에 발란이 기업 회생을 신청해 더 큰 화제가 되었죠.
이게 사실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 기업 회생하면서 다양한 관련된 업계 관계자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 딜입니다.
실리콘투는 K-뷰티 해외 유통사로 알고 있고, 발란은 이제 명품 플랫폼, 뭐 명품 유통 플랫폼이죠. 좀 더 정확하게는. 그래서 한번 회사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 일단 실리콘투 먼저 소개해 보겠습니다. 실리콘투는 이게 회사명이 화장품 유통회사랑 거리가 먼데 원래는 반도체 유통회사였습니다. 2002년부터 사업을 시작했고 반도체 유통으로 돈 열심히 벌다가 2012년에 그 중국에서 이제 K-뷰티가 뜨는 것을 보고 기존에 이제 해외 유통 노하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화장품 글로벌 유통으로 피벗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성장하다가 2017년 사드, 2019년 코로나를 겪으면서 화장품의 중국 시장 의존도가 이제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되면서 이 흐름의 큰 수혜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요 서비스는 이제 스타일코리안.com이라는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화장품 B2B, B2C 역직구를 하고 그다음에 물류 fulfillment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고요. 2021년에 코스닥 상장을 했고 2024년 기준 매출이 7천억, 6,900억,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1,375억.
1,000억 정도 나오시네.
이게 맞아요, 이게?
사실 이거 주가 변동 이거 한번 그래프 보여주시면 아시겠지만 24년도에 아주 핫한 상장사였어요. 폭발적으로 시가총액 증가했었고
상장했을 때 한 2,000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한 5만 원까지.
아, 그래요?
그래서 초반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돈 많이 버셨죠.
엄청 많이 벌었죠. 발란은 뭐 조금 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익숙한 기업일 거예요. 김혜수 씨가 광고해서 유명하죠. 명품 판매 플랫폼이고요. 설립한 다음에 누적 투자금도 거의 800, 900억? 되게 투자 유치도 많이 하셨었고, 네, 비즈니스 모델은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해외에 있는 명품 유통사 또는 뭐 명품 부티크들을 통해서 명품을 수급하고 그걸 국내 이제 소비자들한테 판매하는 모델인데, 직접 재고를 사입해서 판매하는 판매 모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셀러들한테 판매 공간을 제공하면서 그런 플랫폼 모델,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고요.
많이 받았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때 한창 돈 많이 풀리고 이러면서 명품도 확 엄청 핫해졌었어요.
이제는 뭐
명품 거래가 엄청 늘었었고, 근데 이제 포스트 코로나가 오히려 되니까 명품 플랫폼뿐만 아니라 명품 시장 자체가 많이 좀 쪼그라들긴 했죠. 그러면서 이제 회사도 많이 어려워진다더라, 어렵다더라 이런 이슈는 많았는데, 그러면서 극적으로 뭔가 실리콘투가 투자를 확 하면서 뭐야 뭔가 있나 했는데 그 더 극적으로 <laughs> 3월에 기업 회생을 신청해서 많은 뉴스를 이제 양산했었죠.
발란도 작년 매출액이 한 278억? 생각보다 적네요.
많이 줄었.
많이 줄었어요.
영업이익도 한 마이너스 100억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따가 이 얘기도 나눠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리콘투는 이제 설명 주신 것처럼 화장품 유통회사고 개인적으로 이름을 좀 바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름이 좀 매칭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발란은 이제 명품 유통 플랫폼인데 왜 이런 이종 산업 간의 투자를 진행했는지 그런 이유가 좀 궁금하네요.
사실 이거 제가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아무도 몰라요. <laughs> 일단 실리콘투는 지금 B2B 유통으로 유명하긴 한데 사실 130여 개국 대상으로 B2C 역직구를 합니다. 역직구라 하면은 한국에서 재고를 보유하고 있고 해외 소비자들이 B2C 주문을 하면 한국에서 배송을 해주는 그런 모델을 역직구라고 하고, 이게 아까 얘기한 그 stylekorean.com이라는 웹사이트로 운영을 하고 그냥 단순히 영문 사이트가 아니라 뭐 러시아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현지화된 웹사이트 운영하면서 24년 기준 B2C 역직구로 264억 정도 매출을 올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오랫동안 했으니까 오랜 기간 동안 물류 통관에 대한 노하우를 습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요. 한국에 있는 창고 외에도 미국 뉴저지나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에도 물류 거점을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는 유럽과 중동에도 거점을 확대하고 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발란은 이제 명품 소싱은 해외에서 하고 판매는 한국 위주로 진행했었는데요. 고객군을 한국에서 해외로 확장하기 위해서 이제 글로벌 역직구 서비스를 계속 이제 확장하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큰 성과는 없었어요.
외국인들이 굳이 명품을 한국에서 역직구할 필요가 있나? 자기들 건데?
그래서 이제 저희의 <laughs> 추정을 하는 건데, 그래서 사실 이 두 기업 간의 시너지를 추정하자면 키워드는 지금 한이사님이 이야기한 해외 역직구와 발란의 기존 명품 소싱이에요. 즉 발란이 보유한 명품 소싱 채널을 통해서 물건을 소싱해서 그걸 또 실리콘투가 보유하고 있는 해외 역직구 노하우로 해외로 판매를 늘려가겠다라는 게 <laughs> 스타일인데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눈빛이 흔들리고 있는데?
바로 사면 되는 거 왜 이렇게 이렇게 사냐고.
근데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명품은 이 도매로 수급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실제로 발란이 이 글로벌로 역직구를 확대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투자금 부족도 있었고 사실 큰 성과가 없었죠. 최근에 쿠팡이 인수한 파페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글로벌로 이제 명품 유통하는 서비스고, 그런 배경에서 실리콘투의 물류 통관 역직구 노하우를 활용해서 이제 명품을 글로벌 시장에 유통하는 게 투자 목적이었지 않을까.
저 근데 진짜 멍청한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내가 명품을 산다 치면 왜 발란에서 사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자면 루이비통 매장을 가면 되지 왜 발란에서 사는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판매하는 제품의 군도 꽤 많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게 궁금했어.
발란에서 살 수 있는 루이비통이, 예를 들어 발란은 그러니까 그 부티크라고 해가지고 루이비통이든 샤넬이든 이제 만든 제품을 백화점에 똑같이 다 납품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상품 스타일이나 어떤 환경에 따라서 납품을 되게 다양하게 이루어져요. 근데 그게 발란은 조금 백화점에 가서 없을 법한 상품들도 소싱이 되는 거죠.
소싱이 되는 거야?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가 요 이제 역직구 시스템을 통해 상대적으로 백화점보다 좀 더 싼.
똑같은 거라도.
사실 우리가 폴로 같은 것도 병행 수입이 더 싸잖아요.
그러니까
병행 수입을 이제 플랫폼을 통해서 아예 그냥 공식적으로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처음에는 원래 이제 명품을 사는 사람들은 백화점 가서 좀 약간 대접받는 느낌도 나고 그런 게 명품이라는 구매의 하나의 중요한 것들이었는데, 그것보다 아니 더 많은 상품, 한국에서 없는, 한국 백화점에 없어, 이런 컨셉으로 이제 요 발란이 생기는 거죠.
다들 눈빛이 흔들리는데 다 안 사봐서 모르는.
아, 나 잘 몰라.
명품 싫어해 진짜.
그래도 내가 조금 아는 건 이쪽 관련된 회사 일을 좀 해봤었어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명품을 산다 치면 뭐 루이비통 가방을 사면 당연히 머릿속에는 잠실 루이비통 매장
백화점 갈 것 같은데.
아니면 면세에서 사거나 그랬던 거예요.
가지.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은 온라인에서의 명품 거래를 생각도 안 했던 건데 사실은 지금은 온라인에서도
그렇지.
저 형은 그냥 다 그냥 다 오프라인이야.
다 오프라인인 거지 사실은.
청소기도 오프라인이야 그냥.
근데 이게 한창 때인 22년 같은 경우에 매출 거의 900억까지 갔으니까 사실 수요가 꽤 있었던 거죠.
그러네. 그러면 이제 투자, 누적 투자가 한 890억이었잖아요. 지금 어떤 조건으로 일어났어요?
투자 조건표를 이렇게 간단히 요약했는데 전성기에는 기업 가치가 3천억까지 이르렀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이번 투자는 그거의 10분의 1 value인 거의 290억, 300억 value로 투자를 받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금액은 150억 원, 그다음에 올해 2월에 1차로 75억 원을 넣고 내년 초에 2차로 조건부로 75억을 나눠서 투자하고 투자 형태는 CB, 전환사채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지분 투자가 아니네요.
전환사채였어.
그럼 아까 짚어주신 것처럼 2차 투자 조건이 붙었는데 투자 조건이 좀 특이한 게 있네요. 직매입 비중 50% 이상, 2개월 연속 영업이익 흑자 달성. 이런 건 또 뭔가요, 이거는?
그러니까 1차로 지금 투자를 절반 정도 했잖아요. 1차 투자하면서 이게 일종의 약간 심폐소생술 같은 느낌이고, 그 다음에 너네가 요 투자 유치했을 때 제시한 조건이 성사되면 2차 투자를 결정하겠다 이런 의미로 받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여기 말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똑같은 명품 가방 하나를 예를 들어 팔아요. 팔아도 재고를 직매입해서 판매하는 모델이 있을 수 있고 플랫폼상에서 셀러를 통해서 판매하는 루트가 이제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수수료랑 마진이 완전 달라요.
직매입이 더 좋나 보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까 이야기한 실리콘투의 역직구를 활용하려면 직매입을 이용해서 이 역직구를 들어가야 이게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너네가 지킨 약속을 지키면 내가 2차 투자금도 넣어줄게.
75억 더 줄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조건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건 value도 많이 낮아졌지만 조건도 되게 빡빡한 조건부 투자가 된 거죠.
엄청 빡빡한 투자예요, 사실.
2개월 연속 영업이익 흑자, 2년이 아니고 2개월이 맞아요?
이게 올해 11월부터 2개월 연속으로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해야 뭐 투자하겠다 이렇게 돼.
그러니까 얼마나 급박한 상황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이거 처음 보고 2개월인가? 2년인가 이랬는데.
1차 투자 들어가고 이제 오랫동안 정상화시켜서 연말부터는 월 흑자 내라.
아, 시간이 진짜 없네.
그치.
그리고 이게 갑자기 급변했다기보다는 이미 이걸 계속 주장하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 11월, 12월에는 월 단위 흑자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 그러면 보여줘. 그리고 나머지 넣을게.
그래. 그럼 뭐 50% 이상 인수 가능 콜옵션 이건 또 뭔가요?
일단 실리콘투는 150억 투자로 한때 기업 가치가 3천억에 달했던 발란에 최대 주주가 되었어요. 지분율은 이제 33.9% 정도고요. 그래서 사업 성과를 지켜보면서 2차 투자를 하고 2027년까지 이제 회사가 잘 정상화되면은 콜옵션을 행사해서 이제 경영권을 나머지 이제 주주와 뭐 최대 주주, 창업자 이런 지분을 콜옵션을 통해서 가져오면서 경영권까지 확보할 수 있는 옵션을 가져가는 거죠. 콜옵션은 정해진 조건으로 주식을 매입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그 정해진 기간에 정해진 조건으로 콜을 보내면 콜옵션에 걸린 주주들은 매도 거부를 할 수가 없어요. 이 주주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지분을 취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추가적인 투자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환사채 CB 형태로 투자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또 시청자들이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간략한 부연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사채입니다. 사채. 그러니까 차입금이죠. 회사가 이제 실리콘투한테 돈을 빌린 건데 여기 이제 전환권이라는 콜옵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리콘투는 나중에 이거를 돈으로도 받을 수 있고 회사가 좀 잘 될 것 같으면은 돈으로 받지 말고 주식으로 전환해서 주식으로 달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전환사채인데 요즘에는 이런 RCPS보다 전환사채도 투자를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RCPS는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데 사실은 받을 돈은 아니에요.
배당 가능이 있어야.
상환할 수 있는 지분이긴 하는데 그렇게 하는 케이스는 많이 없고, 근데 전환사채는 기본적으로 사채니까 회계적으로는 부채로 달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상환도 하는 케이스도 많이 있죠.
브루클린도 사실 CB로 받았잖아. 똑같은 이유일 텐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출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는 뭐 금리가 계속 높다 보니까 자금 집행하는 쪽에서도 좀 보수적인 기준을 적용해서 CB로 투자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것 같아요.
오늘부터 회계사, 정신 차려 회계사. 너의 기업이다.
어쨌든 지금 상황이 되게 안 좋은 건 맞는데 어쨌든 돌아가면은 지분을 엄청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
너의 기업 내 기업이다. 기업분석 기업분석 양제경 기업분석 기업분석 김규현 기업분석 기업분석 권순환 룰루레몬 좋아요. 기업분석 기업분석 양제경 기업분석 기업분석 김규현 기업분석 기업.